Artists leave when you really hear monsters. Once the fear conquered, that's a clear conscience. Take it day by day and just breathe.
모두가 안 된다고 외쳐도 그것이 옳은 일이라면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이 사람.
You cannot change the world, Judy.
I know I can. I have seen that detainee register, and I have walked that yard, and there are a thousand women just like her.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현주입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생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처벌받게 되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미국의 커다란 파장을 불러왔던 사건을 담은 영화 세인트 주디를 만나볼 텐데요. 지금부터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세인트 주디에 관한 티엠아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인트 주디는 미국의 망명법을 뒤집기 위해서 끈질기게 투쟁한 변호사 주디 우드의 실화를 다룬 작품입니다. 본래 미국의 망명법은 정치적으로 받는 위협은 보호하지만 이슬람 여성이 겪는 위협은 보호하지 않았다고 해요. 영화에선 실제 사건을 아주 생생하게 그려냈는데요. 변호사 주디 우드의 법률사무소에서 그의 정의로운 모습을 지켜봤던 전 인턴 드미트리 포트노이가 주디 우드의 위대한 변론을 알리기 위해서 직접 각본을 썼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인 주디 우드는 실제 미국 엘에이 이민 전문 변호사로서 삼십 년 넘게 이민법과 인권 보호에 관련된 사건들을 맡아왔으며 수많은 이민자들에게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You can do this. You are stronger than you think. Stronger than all of them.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로 유명하고 또 골든 글로브 후보에 오르기도 했던 배우 미셸 모나한이 주디 우드로 변신해서 단단한 연기 내공으로 정의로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우선 우리에게 다소 생소할 수 있는 미국 이민법의 배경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미국은 인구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외국에서 태어난 이민자일 만큼 세계 각지에서 온 이민자들로 구성된 나라인데요. 미국에선 이런 이민자들에 대해서 엇갈린 시선이 공존합니다. 이민자들의 노동력이 초기 경제 부흥의 원천이 됐다는 긍정적인 시선이 있는 반면에 이민자들이 국가 안보와 복지를 위협한다는 부정적인 시선도 있어서 의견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인종차별 문제까지 더해져서 폐쇄적인 이민 정책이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방치된 이민자들의 사례를 검토하던 주디 우드는 어떤 한 사건에 주목하게 됩니다. 바로 아세파 아슈왈이라는 아프가니스탄 여성의 사건인데요.
아세파 아슈와리는 배움의 기회를 박탈당한 소녀들을 위해서 학교를 운영했다는 이유만으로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 탈레반에게 납치가 돼서 모진 고문을 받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그는 미국으로 도망치지만 이민 세관 단속국에 억류되고 마는데요. 강제로 약물을 투여받아 의사를 제대로 밝히지도 못하고 그대로 추방될 뻔한 아세파. 하지만 위기의 순간에 주디 우드의 도움을 받아 미국 망명 신청을 결심합니다. 망명이란 이민 제도의 일환으로 인종, 종교, 민족, 사회단체의 표적이 되거나 또는 정치적인 견해를 이유로 박해받는 사람들에게 제공되는 보호 조치인데요.
And Asifa, you are Muslim, and ethnically you're a Pashtun. It's gonna be hard to prove that you're a minority. I'm gonna need to know exactly what happened to you that night in jail.
주디 우드와 아세파의 험난한 법정 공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Would have kept on lying had your lawyer not convinced you that was the only way you're gonna win this trial. Why did you keep lying?
My brothers would have killed me.
명예살인은 가족의 명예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가족을 살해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주로 여성이 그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유엔 인구기금 공식 발표에 따르면 연간 명예살인으로 사망하는 여성 피해자는 약 오천 명. 그러나 유엔 여성기구가 추정한 비공식 연간 명예살인 사망 여성 피해자는 약 이만 명입니다. 인도, 파키스탄, 서아시아, 아프리카 등에 살고 있는 많은 여성들이 평등의 사각지대에서 아세파와 같은 위협을 받고 있는 거죠.
I am ready to rule. The law of asylum does not recognize women as a protected class. And as a woman, I applaud you. As a judge, I must rule against you.
여성을 보호계층으로 인정하지 않는 미국의 망명법으로 인해서 아세파는 아프가니스탄으로 추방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과연 주디 우드와 아세파가 미국을 상대로 역사적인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궁금해지죠? 칠월 이십구일 두 사람의 이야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단단한 여성 연대를 통해서 우리 사회에 필요한 정의와 가치를 보여줄 영화 세인트 주디. 극장에서 만나요.
Miss Ashwari, I'm Judy Wood, your new attorney.
I was arrested because I wanted everyone to know that girls should think for themselves.
And a person with a broken spirit. That's why I fight.
Artists leave when you really hear monsters.
You know, even if you win, you lose, everybody is gonna want a miracle from you. You can't save them all.
I can try.